안녕하세요. 2025년 5월 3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오전에서 오후 한 2시까지는 계속 비가 왔다가요, 이제 그치고 현재 오후 한 6시 반 되었습니다. 지금 뭘 하는가 하면요, 고추를 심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텃밭, 제 이쪽이 제 복분자 농장이거든요. 가장자리 자투리 공간을 활용한 자가소비용 텃밭이라는 걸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딸랑 몇 포기 심는다고 심는 거 영상 찍는다고 정말 하신 분들 계신데, 제 영상 따라 하신 분들 계시기 때문에 텃밭 하신 분들 참고하시도록 영상 공유하도록 할 테니까 그렇게 이해 바랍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고추를 언제 정식하면 좋을까, 왜, 그리고 정식 간격, 그리고 어떻게 심으면 좋을까, 즉 그 복토는 어떻게 하면 좋고, 그리고 이 요즘 춥거든요. 요 추운 거를 대비하는 방법, 텃밭이니까 가능합니다. 대농들 같은 경우는 뭐 비닐 터널을 한다든지 부직포를 씌운다든지 그러는데, 저같이 좀 적게 포기수가 작은 경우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가소비를 활용하려면 몇 포기 정도가 적당할까, 그리고 고추에 주로 생기는 병해충 관련해서 같이 제가 설명을 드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가지고 댓글 상단에 고정해 놓을 테니까요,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여기는요, 제 주장부분 복분자입니다. 이렇게 복분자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 한 700평 됩니다. 이쪽 가장자리에 이렇게 그 복분자 한 줄 끝까지 가기엔 좀 어중간한 그런 간격이 돼 가지고 이렇게 어중간한 그런 공간이 있어서 제가 여기에 그 매년 고추를 심어 먹고 있습니다. 즉 연작을 하고 있습니다. 탄저병이 없기 때문에 연작을 해도 가능하다. 탄저병이 있는 경우에는 탄저병균이 바닥에 떨어져 가지고 탄저병 걸릴 확률이 높다. 요 말씀 분명히 짚어드리고요. 자, 오늘 이렇게 제가 고추 심는 것 직접 제가 심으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는 제가 이렇게 30포기를 준비했고요. 지난해는 20포기 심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금고추용 그 18포기 심고 비타민 고추 한 포기 심고 해가지고, 그래서 18포기 가지고 지난해 그래도 한 10건, 금고추 한 10건은 제가 말렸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요. 자, 그 자가소비니까요, 이렇게 금고추도 하고 나중에 가을에는 장아찌를 한다든지 용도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고추 부각을 만든다든지, 예, 철이 오기 직전에 따가지고 그렇게 하고요. 우선 저희 심는 방법 한번 설명드릴게요. 우선 이제 모종입니다. 모종의 상태가 이제 이렇게 구입을 했을 때 약간의 갈색은 괜찮은데요, 심한 갈색은 좋지 않다. 왜? 이게 키우는 과정에서 이 부분이 비료가 과다하든지 어떤 뿌리에 장애를 받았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는 괜찮다, 이렇게 하시고요. 요거 심어서 이렇게 바로 심으셔도 관계없어요. 요즘은 그 고추 심는 도구가 있어 가지고 위에 탁 놓으면 이렇게 톡톡 떨어지도록 만들었죠. 예, 그런 거 있는데 바로 심어도 관계는 없는데, 요 끝부분을 살짝만 이렇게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됩니까? 사투리밖에 몰라 가지고 제가 요거 좀 끝을 이렇게 흐갠다 그러죠.
요리 좀 약간 흐트러주면요, 뿌리가 조금 풀립니다. 이렇게 하면 뿌리가 엉겼던 게 풀리니까 옆으로 확산하는데 좀 도움이 되겠죠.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여기 지난번에 제가 구멍을 뚫으면서 쿡 뚫어 가지고 미리 가스장애 발생 때문에 제가 미리 물을 한 일주일 전에 줬습니다. 그 이후에 또 비가 한 두 번 왔고요. 한 15mm, 20mm, 오늘 한 20mm 왔고 지난번에도 거의 한 15mm 정도 왔었거든요. 한 두 번 와가지고 요 부분이 주변은 좀 촉촉합니다. 주변은 물도 한번 줬기 때문에. 그리고 이 안쪽에 보면요, 이래요. 말랐어요. 그러니까 물은 분명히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쪽은 물이 좀 들어간 상태지만은 밑에 좀 흙을 약간 건드리면 높이가 적당히 맞아집니다. 그래서 요걸 놨을 때 흙을 복토를 했을 때 한 2 내지 3cm 정도 덮이면 요게 높이가 거의 맞을 정도. 그러면 옆에 그 흙을 이렇게 깐지락깐지락 하면요, 이렇게 맞습니다. 이렇게 요건 좀 어떤 분들은 이 부분을 완전히 덮는 부분이 있어요. 풀이 난다고. 저는 반대입니다. 나중에 물주기 좋고 그렇게 또 이게 가스장애 피해 때문에 이렇게 공기가 나가기 좋도록 저는 또 물 주는 그 조건이 쉽기 때문에 또 밭에 저는 거의 매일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저는 많이 찢는 편입니다. 이 부분을. 왜? 나중에 제가 물조르로 뭐 관주를 한다든지 미생물을 준다든지 할 때도 좁게 되면요, 주기 힘들어요. 이렇게 넓게 해놓으면요, 잘 주기 쉽습니다. 그렇게 이거는 본인들 어떻게 관리하는 따라 가지고 요거를 완전히 덮어주느냐, 저처럼 이렇게 오픈시키느냐, 그거는 본인들의 선택입니다. 저는 이렇게 하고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그럼 심는 방법하고 복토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어요. 뿌리를 약간 이렇게 끝부분을 그냥 심기보다는 끝부분을 이렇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이렇게 뿌리의 선단을 약간 흐트려 가지고 요래 가지고 심으면 좀 낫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복토는 한 2 내지 3cm 그렇게 하시면 맞습니다. 그리고 자, 간격입니다. 저는 요거 제가 지난번 자로 재보니까요, 대략 한 43cm에서 한 45cm 되더라고요. 제가 감각적으로 쿡쿡 찍었는데 그 정도 간격이 나오더라고요. 이 고추는 간격이 40에서 한 60cm, 보통 일반적으로 좁게 심는 분들은 한 35cm 심습니다. 이 간격을. 예, 그렇게 하고요. 그거는 이제 두둑의 그 넓이라든지 그리고 흙골의 넓이, 저는 이제 한 골을 심었는데요. 일반적으로 여러 골을 심는 경우에는 이 두둑은요, 기본적으로 하나, 둘, 저는 세 뼘이잖아요. 제 뼘이 23cm입니다. 그러면 세 뼘이면 69cm, 대략 한 7cm 됩니다. 이 두둑이요. 두둑하고 고랑하고 또 그 두둑과 두둑 간의 간격은 그 최소한 한 1.5m 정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흙골은 대략 한 70cm, 그리고 이 두둑은 한 75에서 80cm, 그렇게 해야지 다 소갈할 수 있어요. 왜했더니 이게 최소한 70 이상은 돼야 됩니다. 흔히 하는 말로 사람으로 말하면 가슴 근육이 빵빵해야지 힘을 씁니다. 그래야지 뿌리도 갈 곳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그 웃거름을 줄 때 심고 한 그 보름쯤 되면 이제 요소 웃거름을 하잖아요. 벌써 미리 심으신 분들은 지금 벌써 웃거름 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저는 1차는 요소를 합니다. 1차는 요소를 해가지고 힘을 실어주면 그때는 포기 포기 사이에 이 뿌리가 이 비료까지 가기 전에 이제 뿌리가 살아나서 여기까지 올리면 거의 한 15일에서 20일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그 심고 10일에서 15일 사이에 저는 요소 웃거름을 하는데 여기 쿡 찔러 주고요. 그 다음에 2차 웃거름은요, 여기 너무 좁습니다. 왜? 뿌리가 여기까지 오기 때문에 그때는 측면으로 내려와서 여기에 웃거름을 줍니다. 여기에. 1차 웃거름 여기 요때는 요소를 주고요. 2차 웃거름 여기에 제가 NK를 줍니다. NK에다가 칼슘 섞인 거, 예, 뭐 유니칼슘이나 유니칼맥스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제가 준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금년에는 제가 좀 다른 걸 줄 건데 그때 제가 별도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요. 자, 그러면 비료 주는 거 간격 설명드렸습니다. 간격은 40에서 좁게는 35, 그리고 넓게는 한 60cm까지 이렇게 키우는 방법에 따라 달라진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다음은 이 최근에 이제 아직 춥습니다. 다음 주 여기도 그 기상 예보를 보니까 이제 다음 주 화요일 날 7도까지 떨어진답니다. 그러면 시내 기준 7도니까요. 여기는 그러면 영상 5도까지 떨어진다. 그러면 서리가 올 수도 있지만은 서리가 안 오더라도 그 차가운 냉기를 얘가 그 몸에 겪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콜록콜록 감기를 한다. 감기를 하게 되면요, 초기 성장이 대단히 느립니다. 그래서 저는 몇 폭이 안 되기 때문에 다 해봐서 30폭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그 물병, 이렇게 페트병을 제가 안 버리고 모아놓은 게 있습니다. 이것을 그 밑에 부분을 잘라내고요. 자를 땐 참고로 칼로 하지 말고요, 가위로 하셔야 됩니다. 칼은 다칠 수가 있어요. 이거 모양 아주 뭐 특별히 많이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이거 자를 때는 이렇게 끝을 확 이렇게 찌그리 가지고 이렇게 자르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측면에 공기구멍도 내야 되잖아요. 이 공기구멍 낼 때도 이것을 이렇게 찌그리 가지고 가위로 자르고요. 그리고 다시 펴면 됩니다. 이거 펼 때는 손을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집어넣으면 잘 펴집니다. 이렇게 펴면 된다. 이렇게 이제 미리 만들어 놓고요. 요걸 가지고 그 이제 온실효과를 만드는 거죠. 온실효과. 그때 요거 이제 꽂을 때 그냥 이렇게 만약에 그냥 예를 들어서 고추 이렇게 해놓으면요, 꽂아 놓으면요, 바람에 날아가겠죠. 이렇게 희마리가 없죠. 예, 희마리 이거 사투리인데 우선 희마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느냐, 요렇게 제가 예전에 제가 국화 키울 때 사용하던 요런 지주가 있습니다. 국화 지주. 요 대나무를 하셔도 되고요. 요것도 옛날 제가 국화할 때 쓰던 겁니다. 뭐 이런 거 대나무를 하셔도 되고, 이런 국화 지주 요런 것을 뭐 대나무도 한번 꽂아볼까 이렇게 해요. 이건 이쪽 꽂았는데, 요 조금 전에 포트에서 뺐는 뿌리보다는 약간 바깥쪽에서 이렇게 꽂고, 그리고 끝부분 요 상단은 약간 가운데로 그냥 약간 모은다는 느낌. 그래야지 반듯하게 들어갑니다. 똑바로 세우면 이제 측면을 꽂았으니까 이게 포인트가 안 맞겠죠. 이렇게 하면 맞아 들어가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꽂아 놓고, 저는 이렇게 이제 물을 주고요. 난 다음에 이렇게 덮어줍니다. 이렇게 먼저 물부터 한번 줘볼게요. 이게 지금 참고로 이 물도 설명드려야겠다. 저는 지금 좀 물을 주는데요.
물에는 지금 이게 그냥 물이 아니고요, 이렇게 유기산제제, 즉 미생물입니다. 뿌리 활육을 좋아하는 요 유기산제제, 제가 뿌리생 골드하고, 그리고 사종복비에서 또 뿌리가 잘 나도록 하는 게 있습니다. 대유 새 뿌리나 이거 조금만 사놓으면 몇 년 쓰더라고요. 지금 이거 사놓은 지 몇 년 됐어요. 여기 보면 제조일자가 2022년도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게 한 2년인가 3년 전에 샀는 거예요, 이게. 참고로 광고성 아닙니다. 내 돈 내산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렇게 두 가지를 제가 희석한 겁니다. 여기는 여기 10리터인데요. 여기 10mm 넣습니다. 15mm 넣습니다. 15mm 넣었고요. 좀 많이 넣었어요. 그리고 뿌리생 골드도 여기에다가 제가 15mm 넣습니다. 15mm. 그래서 이렇게 한 20mm까지도 괜찮아요. 20mm나, 그리고 20mm면 500배잖아요. 500배로 계산하십시오. 이것도 500배 넣어도 관계없어요. 15mm가 정량이지만은 그 500배액으로 20mm 넣어도 관계없습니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희석한 물입니다. 요 희석한 물을 이제 비가 왔지만은 신고는 좋은 측면에 제가 마른 흙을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좀 충분하게 물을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한 200ml 들어가잖아요. 포기당 저는 대략 한 200ml 줍니다. 그리고 부족하면 더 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뿌리 주변에서 좌우로 10cm 정도는 물이 충분히 갑니다. 그렇게 하면 또 제가 물을 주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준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물을 주고 난 다음에 다 심고 물을 주고 난 다음에 이제 오늘 또 지금 날씨가 쌀쌀합니다. 오늘도 제 친구를 만났는데요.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날씨가 정상이 아니지 묻더라고요. 아, 좀 정상적인 건 아니다. 그렇게 하면 이 고추나는 괜찮느냐 묻더라고요. 그렇게 하면요. 그래서 참 농협에 가니까 하더라고. 후배 직원들이 궁금한 게 저한테 묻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다. 양이 많으신 분들은요, 그 활대를 꽂아 가지고 그 비닐 또는 부직포, 흰색 부직포 있지 않습니까? 검은색은 안 되고요. 흰색 부직포를 덮어 놓으시면 보온이 됩니다. 요즘 그 모짜리 키울 때 보면요, 모짜리도 부직포 덮어가지고 벼 육묘를 하지 않습니까? 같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요, 보온이 됩니다. 보온이 되고 이 측면에 여기에 공기구멍도 있고 상대는 구멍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고, 나중에 물 줄 때는 요 구멍으로 줘도 되고 이렇게 바로 줘도 관계없습니다. 저 그 비닐 크게 찢어 가지고. 그리고 저는 참고로 이쪽에 이제 복분자, 제가 그 농자라 말씀드렸잖아요. 복분자라서 복분자 이게 마를 때 되면 제가 물을 줍니다. 여기 지금 이 라인이 같은 그 골이 돼 가지고 요 라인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점적 테이프 좀 이렇게 호수, 점적 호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물이 똑똑 떨어져요. 그래서 물을 주게 되면 요 뿌리 근처로 호수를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점적 테이프 해놨기 때문에 뭐 물 주는 것도 또 나름 또 저는 쉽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심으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그러면 고추 심기 전에 들어간 자재는 뭐가 들어갔느냐? 저는 21- 복합비료 들어갔고요. 그리고 칼슘 유황비료 석회지요. 석회 들어갔고 퇴비 들어갔습니다. 퇴비 들어갔고 그리고 이 토양의 그 물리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 지난해 제가 구해놓은 이런 코코베지, 요거 코코베지라 그거 베지, 코코베지도 좀 제가 부숴가지고 같이 집어넣었어요. 넣고, 그리고 붕사 들어갔고요. 용성인비 들어갔습니다. 들어갈 건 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일정상 제가 지난번 다른 영상 보여드렸지만은 한꺼번에 제가 넣고요. 대신에 가스장애를 회복하기 위해서 일주일 있다가 물을 줬습니다. 그리고 미리 구멍을 뚫어놔 가지고 비 두 번 맞았고요. 그러면 최소한 요 주변에서 발생되는 가스는 큰 문제 없을 정도로 이렇게 미리 단두를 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토양 살충 목적으로 제가 또 뭐를 넣는가 하면요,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 제가 대유 지난번에 그때 요거 제가 그때 한번 설명드렸는데, 마침 요게 있어 가지고 제가요 진총채 뚝을 제가 한번 뿌렸어요. 같이 뿌려줬는데 여기 고자리파리라든지 나방류 이런 거, 특히 꽃노랑 총채벌레, 즉 땅 속에 들어와 가지고 묻으면 그 백강균에 의해 가지고 이제 허옇게 곰팡이 피는 그런 거 제가 한번 설명드렸어요. 다른 영상도 설명드린 게 있습니다. 진총채뚝 요걸 뿌려놨는데, 제가 아는 그 제 친구가 관련 업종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퇴직하고 또 이쪽 비슷한 쪽으로 가가지고 이야기 놔두는 가중에 요걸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이게 파리응애 균뚝인데 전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제가 농협에서 35년간 병해충 방제 처방 상담을 했는데 살균하고 살충 같이 되는 친환경 자재가 나는 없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지난번 어떤 분이 댓글로 질문했는데 제가 아는 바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 라고 설명드렸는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실험적으로 사실 이게 이 자체를 넣어놨기 때문에 정확한 실험치를 알 수가 없는데, 일단 병이 덜 걸리도록 제가 여기에다가 요게 이제 그 탄저균, 즉 살균도 같이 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탄저병 요것도 좀 도움이 되도록 한번 뿌려봤습니다. 파리응애 균뚝. 요건 내 나중에 별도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참고로 요거는 내 돈 내산은 아닙니다. 이야기하는 과정에 친구가 한번 써보라고 주는 겁니다. 요건 내 돈 내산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요거는 나머지는 다 제가 산 겁니다. 요것만 내 돈 내산이 아니래요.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심었고요. 이제 그리고 영상이 길어진다. 길어져도 좀 길게 한번 가봅시다. 까짓 거. 예, 그 고추에 이제 주로 생기는 병은 뭐냐? 제일 골치 아픈 게 고추에는 충으로는요, 그 담배나방입니다. 담배나방이 지난번에 잘 듣는 약 제가 말씀드렸죠. 바이고. 예, 현재까지는 바이고가 제일 잘 듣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그리고 그 꽃노랑 총채벌레, 뭐 다토리라든지 캡틴, 램페이지, 세큐 이런 약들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방금 이런 설명드린 부분들은 댓글에다가 정리해 놓을 테니까 보시고요. 그리고 또 골치 아픈 게 칼라병입니다. 칼라병은 뭔가 하면 진딧물이 가해를 해가지고 진딧물이 보균되어 있는 그런 것들은 얘들을 그 병을 옮겨줘요. 그래서 초기에 진딧물 방제가 대단히 중요하다. 그래서 보통 이제 육묘장에서 약을 충분히 칩니다. 제가 꼼꼼하게 보니까요, 뭐 진딧물이나 이런 건 안 보여요. 그래서 아, 이거 약을 방제를 했는 거다라고 제가 믿고, 또 농협에서 판매하는 거는 또 역시나 같은 농협, 상주농협 그 원예농협 그 육묘장에 키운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방제를 했다 믿고, 제가 요거는 이제 이렇게 심어놓고 한 일주일 이내에, 아, 그래도 제가 직접 방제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한번 방제를 할 계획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방제할 때 어떤 약을 방제하는지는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골치 아픈 게 꽃노랑 총채벌레, 담배나방, 충으로는요, 그게 참 골치 아픈 거고요. 그러니까 진딧물, 꽃노랑 총채벌레, 진딧물, 담배나방. 그리고 균으로는요, 제일 골치 아픈 게 뭐 바이러스도 있지만은 제일 골치 아픈 게 사실은 탄저병입니다. 탄저병은 이제 고추가 달리기 시작하면 주기적으로 방제를 주셔야 돼요. 주기적으로. 예, 그렇게 이해하시고, 그리고 이제 방아다리 아랫부분에 잎을 따는 거라든지 이런 거는 너무 빨리 따지 마십시오. 제가 미리 말씀드립니다. 뿌리가 활성화되고 이렇게 겨순이 나고 할 때는 잎에서 광합성 작용을 해서 영양물질이, 즉 생기는 탄소 동화물질이 잎도 키우고 순도 키우고 겨순도 만들고 뿌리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잎이 많아야 돼요. 지금은 한 개라도 잎이 대단히 소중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미리 따지 말아라. 그리고 미리 딸 때는 언제쯤 따면 좋은가? 겨순이 한 이렇게 5 내지 7cm 나왔다. 그러면 겨순이 나온 만큼 뭐가 나왔습니까? 겨순을 키우기 위한 뿌리가 나왔습니다. 뿌리가 그만큼 성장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때 가서 따도 되니까 너무 급하게 따지 말아라 라는 말씀드립니다. 중간중간에 짱 뚫어놓은 이유는요, 비닐 날라가지 말라고 제가 중간중간 놨습니다. 보통 사보를 한 살씩 푹푹 따 올려놓잖아요. 저는 이렇게 짱돌, 양이 안 많기 때문에 짱돌 한 개씩 올려놨습니다. 그러면 바람에 덜 날립니다. 자, 그리고 지주입니다. 지주는 보통 이런 Y자형 지주 같으면 세 포기당 하나씩 꽂으면 됩니다. 저는 두 포기 이상 꽂았는데요. 왜냐하면 양도 많지 않고, 제가 예전에 여기 복분자 심기 전에 여기 고추를 농사 지었습니다. 여기 2300포기까지 제가 농사를 지었었어요. 그때는 좀 많이 지었었는데요. 지금은 양을 줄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고추 관련 이런 그 고추 파이프라든지 이런 게 좀 많아요. 제가 그래서 Y자형은 많지 않은데 이런 게 좀 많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그 일자형 파이프도 많이 구입이 됐고 해가지고 Y자형도 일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요건 두 포기당 한 개씩 넣는데 요건 세 포기 하나씩 넣으면 됩니다. 여기 바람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Y자형을 이렇게 밑에 이걸 고정하는 걸 꽂고요. 어떻게 하는가 하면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1.5m짜리 파이프를 해가지고 그러면요, 온이 1.5m 다 올라갑니다. 나중에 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1.5m까지 고추가 다 올라갑니다. 그래야지 고추를 최소한 두 포기에 금고추 한 근 이상은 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제가 설명드린 부분들 다시 한번 댓글에 고정해 놓을 테니까 보시고요. 관련해서 궁금하신 것 그렇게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난해도 제가 영상을 처음에 올리기 시작하다가 중간에 사실 안 올렸어요. 그러다가 나중 후기에 왜 고추는 안 보여주십니까? 라는 그런 댓글 때문에 다시 보여드리기 시작했는데요. 지난해 제 영상 보신 분들 알 겁니다. 제가 10월 22일 날 고추를 뽑을 때까지, 그때 이제 서리 오기 직전에 제가 장아찌용이라든지 고추 부각용 고추를 따면서 보여드렸지만은 탄지 하나 없이 제가 키운 걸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금년도에는 제가 중간중간 계속 제가 고추 관리하는 거 제가 틈틈이 제 복분자 농장이지만은 이제 보여드릴 테니까요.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거 질문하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고추 30포기 심고 영상 찍는다고 또 뭐라 하시면 제가 음매 기죽어 가지고 또 고추 영상을 안 찍을 수도 있습니다. 지난해 딸랑 20포기 심었는데 고추 영상 찍느냐고 너무 뭐라 해가지고 제가 기가 죽었었어요. 그래서 안 찍었는데 금년도 좀 뭐라 하지 마시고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예, 늘 멋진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비온 뒤라서요. 아주 날씨가 쾌청하고 좋습니다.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